필라테스 밴드를 양쪽에 묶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양손에 한 바퀴씩 감아서 빠지지 않게 사용할게요. 오른쪽 발 먼저 앞으로 런지 자세 만들어주시고요. 우리 달리기 하듯이 가볍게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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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빠른 호흡으로 집에서 1분에서 3분가량 땀이 나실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실 거예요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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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바꿔서 진행할게요. 왼쪽 다리 앞으로 런지 자세로 준비하고요. 달리기 준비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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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후, 후. 마무리 올라와 주시고 밴드 풀러서 사용하실게요. 살짝 앞쪽으로 위치해서 서서 준비하고요. 양손에 똑같이 길이 준비하시고 오른발 뻗어내시면서 오른손 길게 귀 옆으로 뻗어 오실게요. 다시 정면 왼쪽으로 길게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길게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귀 옆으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무리 세 세트씩 진행해 주실게요. 그리고요. 양손에 한 바퀴씩 감아서 빠지지 않게 사용할게요. 오른쪽 발 먼저 앞으로 런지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. 우리 달리기 하듯이 가볍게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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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빠른 호흡으로 집에서 1분에서 3분가량 땀이 나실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실 거예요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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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바꿔서 진행할게요. 왼쪽 다리 앞으로 런지 자세로 준비하고요. 달리기 준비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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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후, 후. 마무리 올라와 주시고 밴드 풀러서 사용하실게요. 살짝 앞쪽으로 위치해서 서서 준비하고요. 양손에 똑같이 길이 준비하시고 오른발 뻗어내시면서 오른손 길게 귀 옆으로 뻗어 오실게요. 다시 정면 왼쪽으로 길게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길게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귀 옆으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무리 되고요. 양손에 한 바퀴씩 감아서 빠지지 않게 사용할게요. 오른쪽 발 먼저 앞으로 런지 자세 만들어주시고요. 우리 달리기 하듯이 가볍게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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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빠른 호흡으로 집에서 1분에서 3분가량 땀이 나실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실 거예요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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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빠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다리 바꿔서 진행할게요. 왼쪽 다리 앞으로 런지 자세로 준비하고요. 달리기 준비. 빠른 호흡으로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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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후, 후. 마무리 올라와 주시고 밴드 풀러서 사용하실게요. 살짝 앞쪽으로 위치해서 서서 준비하고요. 양손에 똑같이 길이 준비하시고 오른발 뻗어내시면서 오른손 길게 귀 옆으로 뻗어 오실게요. 다시 정면 왼쪽으로 길게 오른쪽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길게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귀 옆으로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마무리.